난 올라왔으면 됐어. 남들은 몰라. <laughs> 에.
올라와요!
어. 쉽게 올라와.
올라와요!
쉽게 올라와.
어?
쉽게 올라와.
여기를 끝에를 타야겠구만, 끝에를. 응.
저기서 그냥 직진으로 바로 올라와야 돼요.
어, 어, 어.
아이, 그랬어, 그랬어.
야, 야.
<laughs>
대리해라, 대리.
예?
이제 대리해라.
저 틱틱 한 번도 안 타봐서 몰라요, 형. 저 원영이 형 것도 그때 해놓고.
재수씨, 언제든지 손 들면 돼.
<laughs> 야, 원영이 깔끔하게 올라왔냐?
예.
그럼요.
그죠?
깔끔하게 올라와서 저보다 더 잘 올라왔어요.
어, 타이어 갈고 확실히 잘 탄다는 게, 원영이. 기증이 잘 타지지?
원래 잘 탔어요, 형님.
아니, 근데 타이어 빨이,
예, 타, 타이어빨
<laughs>
타이어 빨이 무시 못한다는 게 진짜.
이게 좀 먹었더라고요.
그러죠.
음.
이제 길 나버렸어, 길 나버렸어. 아,
야, 여기 괜찮다, 이. 길 괜찮다.
내려가요! 그냥 내려가! 내려가요!
너무하네, 너무요! 아, 해지겠어, 빨리 가게!
아 여기 속도를 줄여버렸어.
어?
다 올라왔는데 거기서 줄여버렸어, 왜? 이 단으로 올라왔어?
일단.
거기서 왜 쉬냐?
신규.
올라와야지.
조금 허망한데? 잘 탔는데, 완전.
나무가 때려.
속도가 줄어가지고. 잠깐만 있어. 이거, 이거 내려서 해야 돼, 내려서 해야 돼, 내려서.
내려가!
내려서 돌려, 내려서.
잠깐만요.
안 돼, 안 돼. 타고 내면 안 돼.
내, 내려서 돌려, 내려서.
이거,
줘봐, 내가 돌려줄게.
아니, 이쪽 당기면 돼요.
응, 이쪽으로 당겨야지, 이쪽으로. 이게 낫겠어.
당기죠?
이거 있어봐. 뒤를 이, 이쪽으로 잡아야 돼? 응. 오케이.
오. 수. 오케이. 브레이크.
아저씨, 아저씨, 다리를 올리니까 지금 중심 잡기가 힘들잖아.
에? 아, 나 아까 한 방에 잘 차고 있었는데. 세상에 올라왔어요?
끌었어, 끌었어.
이게 다리가 잡히면서도 감각 안 있고 균형을 맞추는, 맞추니까 잘 되는데 정확히 계속 막 스탠딩으로 많이 다리를 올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중심 잡기가 힘들, 힘들, 힘들구나, 그만큼.
도와줘? 있어, 도와줄게.
아, 이제 땡길게요.
응.
다시. 여기서 빡 차야 되는구만.
여기서부터는 차야 한다, 이게. 아니, 거기서부터, 거기. 됐어, 거기서 끌어, 끌어. 끝났네. 이거 끌어줄게. 아, 이게 없구나, 이거.
아, 없어.
해. 시동 걸어.
다시 올라올게요.
예?
다시 올라오는 게 안 나와? 힘쓰니.
아니요.
어? 점점 내려간다.
안 돼, 이제.
점점 내려가.
됐어.
어?
내가 내려줄게.
이쪽으로 쳐야죠. 어쪽으로.
엉덩이 들어. 엉덩이, 안 돼. 오케이.
오씨, 존나 열받네.
아니, 핸들, 아니, 하지 마, 하지 말고, 그냥 앞에, 아, 떼, 땡겨.
형 한번 타세요.
내가 잡을게. 땡겨, 앞에 그냥 땡겨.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풀어.
어, 형 한번 타요.
알았어.
아, 힘들고 막. 에? 아니, 형 안 돼.
예? 한 번 더 하고요.
어, 어이구.
하... 형진이 형 빨리 해. 누가 빨리. 못하겠어, 이제.
형이 데려.
아, 주방이만 만들면 되지?
야, 형 잘할 수 있어.
그 장갑을 또 뜯는 끼고 지금.
형 막 이 견인, 견인 장갑 아니야.
반대쪽 오시죠, 형님. 오, 내 팔. 아, 다리 땡기셨는데? 됐습니다, 형님.
잊어먹으면 손가락 바꿔줘야 한게요.
여기, 브레이크 형님.
다리요, 형.
잠깐, 잠깐. 형이 글로 가.
에, 건강형.
어?
잊어먹으면 손가락 바꿔 끼한 게.
야, 형 웬만하면 오토바이 안 놔.
타야가 야마가 안 좋아서 그런가.
아, 아, 나 먼저 못하겠네, 이제.
에?